오버워치 한때는 PC방 점유율 30%를 달성했지만 지금은 좀 인기가 식었죠. 그래도 아직 PC방 순위 2위지만요. 이 게임에서 겐지가 용검을 뽑으면서 이 대사를 읽죠. 겐지의 이 용검이 바로 카타나입니다. 웬 카타나냐고요? 저희 퀘이사존 광고. 메모리들도 RGB cooling fan처럼 외관에도 더 많은 신경을 써서 시금치 램에서 검은색 램으로, 검은색 램에서 RGB 램으로 진화했죠. 요즘 RGB 램도 제품이 꽤 다양해져서 이런 메모리, 이런 메모리 등 디자인도 천차만별입니다. Antec에서 RGB 메모리를 보내왔습니다. Antec KATANA DDR4 3200MHz 16기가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아마존에서 119.99달러로 판매 중입니다. 국내에서 13만원대로 출시된다고 하네요. 조금 비싼 제품이죠. 역시 비싼 메모리인 만큼 포장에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겉 종이 패키지도 그냥 반듯한 종이가 아니라 엠보싱 처리를 해서 오돌도돌하게 만들었고요. 중앙에는 KATANA 영어명과 칼의 이미지를 반짝이게 프린팅을 했고, 위에는 Antec의 로고도 동일한 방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 옆에는 DDR4 3200MHz라고 성능이 적혀져 있고 8기가 2개라고 되어 있죠. 테두리엔 아마 RGB 메모리라는 의미로 레인보우를 넣은 것 같고요. 아래에는 좀 유명한 디자인상이죠. IF 디자인 어워드 2019에서 수상을 했다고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역시 가격이 좀 있는 제품이다 보니 겉에 뚜껑을 열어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열어보면 안에 있는 제품이 보이고 위에 이 메모리는 일본 사무라이, 옆면엔 7 시리즈라고 되어 있는데요. Antec은 2018년 5 시리즈 메모리를 출시했었습니다. 근데 디자인도 조금 아쉽고 늦게 출시되는 바람에 많이 인지도가 떨어졌죠. 그리고 이번에 Antec에서 심기일전하여 7 시리즈를 출시했죠. 뒷면에는 4개 언어로 설명을 하고 한국어도 괜찮은 폰트로 써져 있네요. 아래는 제원을 적어놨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 제품이 바로 Antec 카타나입니다. 메모리 옆에 방열판은 알루미늄 소재로 꽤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이 들고 제조사에서는 오버클럭에도 강점을 가진다고 소개를 하네요. 방열판은 무광인데 반해 메모리 윗부분은 은빛 유광으로 마치 칼날 같은 느낌이 들게 하죠. 측면 방열판에도 KATANA 7 시리즈라고 적혀져 있고 아래로 보면 PCB 기판의 컬러도 블랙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윗면에는 Antec 메모리라고 각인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메모리를 바로 위에서 보면 검은색 방열판과 위에 은빛 윗면이 점점 얇아지는 비대칭 디자인으로 멋을 더해 주었습니다. 디자인 어워드 수상할 만 하네요. 근데 딱 이 디자인만 본다면 어디에서 LED가 나온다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은빛 윗면에서 RGB가 나옵니다. 자, 메인보드에 꽂고 전원을 켜면 위에 불투명한 은색면에서 LED가 은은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마치 검이 광선검처럼 바뀐 것 같죠? 근데 사실 그렇게 명확하고 뚜렷한 색이 나오진 않습니다. 옆에 water block LED와 비교해보면 더 명확한데요. 살짝 물 빠진 느낌이 나죠? 아마도 은빛 도색이 영향을 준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리겠죠? 윗부분도 잘 보면 사이드에 나와 있는 부분 전체가 점등되고 약간 유리나 크리스탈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윗부분만 아니라 기판에 칼날처럼 구멍이 나 있는 곳에서도 LED가 나오죠. 조명을 꺼보면 이런 밝기 정도이고요. 이 램은 전용 소프트웨어가 제공되진 않지만 에이수스, 기가바이트, MSI, 애즈락에서 제공하는 RGB sync 소프트웨어를 통해 설정을 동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메모리와 다른 부품의 LED 광량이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다른 제품의 LED 밝기를 좀 낮춰야 이 메모리의 광량을 맞출 수 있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 메모리는 LED가 안 나오는 게 더 이뻐 보이긴 하네요. 자, 그럼 이 제품의 성능을 볼까요? KATANA 메모리는 XMP 2.0을 지원합니다. 기본 상태에서 2666으로 동작하지만 메인보드 바이오스에서 XMP 옵션을 활성화하면 간단히 3200으로 동작합니다. 배그를 돌렸을 때 기존 2666에서 162프레임 정도로 측정되었는데요. XMP를 적용하면 178프레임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16프레임이 더 높은 거죠. 근데 사실 경쟁 제품들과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10만원대의 저렴한 메모리도 있는데 이 제품이 13만원대로 나온다면 가격이 조금 아쉬울 것 같네요. Antec이 메모리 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만큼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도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무광 디자인은 제 마음속에.